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정다운입니다. 현재 시각 2024년 5월 19일 일요일 오후 7시 33분입니다. 원래 오후 7시 20분에 영상이 올라가려고 했는데 그 영상이 오류가 나면서 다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조금 늦게 올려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시작을 하기 전에 제가 먼저 드릴 말씀이 좀 있어요. 지금 주말간 내내 이제 타 채널 어딘지 감은 오는 그 채널에서 지금 저희 그 채널에 abusing 공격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저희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8,800분입니다. 근데 보신 분들은 아셨을 거예요. 댓글 다신 분들도 보셨을 텐데 며칠 전, 이틀 전에 구독자분이 영상을 올리자마자 순식간에 2,000명에서 3,000분 정도가 구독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게 구독자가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유튜브 그 채널 로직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그 abusing 그 공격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주말 내내. 확인 아마 아시는 분들 좀 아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계세요. 보신다라고 하면 진짜 이렇게 많은 분들이 abusing이 뭔지는 모르지만 우리 구청 구독자가 곁에 있다. 채널 꼭 지켜주세요. 채널 지킵시다. 화이팅입니다. 정말 나쁜 사람이 많네요. 진심으로 방송해주시고 고맙습니다. 정다운님 꼭 지켜주세요. 우리가 함께 응원합니다. 이런 댓글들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틀 전 abusing 공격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구독자분들이 계속해서 늘고 있죠. 늘고 있고 조회수가 평소보다 조금 떨어진 게 보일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걸 보면서도 abusing한 사람은 낄낄대고 있다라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가 비비다.
근데 안 된다는 거. 댓글이 1091개, 좋아요가 2300개. 이게 코인 방송에서 정말 나올 수가 없는 조회수와 댓글과 좋아요가 이렇게 박힌다라는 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그래도 저희 진심을 좀 알아주시는 분이 참 많다라는 거에 진심 어리게 진짜 감사함을 느끼고요. 저는 앞으로도 오직 이 채널에서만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제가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구독자분들과 수익 내는 방송이라고 해놨잖아요.
6시 38분입니다.
예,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이 채널에서만 활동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 곁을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횡보장이든 꼭 지키겠다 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내일 중으로 텔레그램으로 공지를 드릴 것 같아요. 지금 정다운 사칭으로 문자 받으신 분들 참 많다라고 들었습니다. 그쵸? 연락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사칭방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예, 그거 관련해서 제가 제보를 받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할 생각입니다. 네, 이 abusing 관련해서도 아마 그 사람들은 멈추지 않을 거니까 저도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서 댓글로 보내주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예, 그거 제가 받을 수 있는, 제보 받을 수 있게 제가 준비해서 월요일날 텔레그램이랑 공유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abusing 하는 사람 제 영상 보고 있을 거예요. 잘 들으세요. 계속하세요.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걸 다 할 거니까요. 그리고 저는 영상을 접을 생각이 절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오늘 방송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분석부터 시작을 좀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지금 날봉인데요. 날봉부터 분석을 들어가고요. 오늘 종목 추천이 있습니다. 오늘 현금 보유, 혹시 아직 현금 보유 중이신 분들 있을 거예요. 타점 못 잡으셔서. 그분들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고, 혹여 아직 현금 비중이 조금 남아있으신 분들에게도 기회가 있을 거예요. 제가 어제 주말간 영상을 안 켜고 비트코인 방향성이 제가 75K 고점 넘기는 걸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여기 넘겼을 때 어떻게 나올까? 차트가 어떻게 흘러서 나올까? 하고 알트코인들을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꽤나 큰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종목을 다 돌려봤을 때 제일 괜찮은 친구를 하나 찾았어요. 일단 근데 저는 근거 없이 그냥 뉴스 하나 틀고 와가지고 이 사람이 뭐 일론 머스크가 뭐 이거 얘기했으니까 올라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해놓고 사라고 그런 식으로 분석 그딴 식으로 안 하죠. 일단 비트코인 날봉 분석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보면 저는 지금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지금 현재 이 5파동, 마지막 5파동이 지금 가고 있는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신뢰해 줄 수 있는 보조지표가 또 뭐가 있냐 라고 본다라고 하면 여기 3파동 위치 보이죠? 3파동, 여기 3파동 위치를 RSI 위치 체크를 하면 이미 과매수로 올라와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5파동이 올라왔었을 때 여기 고점을 못 넘기면서 하락 divergence, 금액은 올랐는데 RSI는 꺾이면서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는 지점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현재 고점 갱신을 하러 가는 길이다 라고 보고 있다는 말이죠. 그렇다라는 건 알트코인들도 꽤나 큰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쵸? 근데 지금 아직 찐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이대로 일자로 갈 것 같진 않은 게 뭐냐면 지금 김프를 보면 지금 3%를 넘는 게 없어요. 이게 뭐냐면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도가 좀 많이 떨어졌다. 이 60일 동안. 왜? 조정과 반등을 계단식으로 반복을 하면서 사람들이 타점을 이상한 데서 계속 들어가니까 손절이 계속 나갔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들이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 이상 안 빠진 게 없다는 말이죠. 이 얘기는 뭐냐면 타점 잘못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마이너스 50% 물려 있다라는 얘기인데, 지금 저를 2월 달부터 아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그래도 이 비트코인 나왔던 이 조정을 다 피해갔죠. 예, 다 피해갔어요. 여기서도 진입을 들어갔고요. 이 자리에서도 진입을 들어갔고요. 여기서도 진입 들어갔고요. 이 자리에서도 진입 들어갔습니다. 이게 뭐냐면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서 들어가는 타점이 나쁘지가 않았기 때문에 꽤나 큰 그래도 손실을 피해갔잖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 보면 30분 봉으로 볼게요. 지금 보면 고점 갱신을 했어요. 실시간으로 고점 갱신을 했는데 이 작은 봉을 본다고 했었을 때 이 얘기는 뭐냐면 고점 보시면 여기 RSI가 30분 봉으로 봤었을 때 여기 고점 같은 경우에서 지금 과매수로 올라와 있고 지금 여기 저는 이게 보여요. Ending diagonal. 보시면 고점과 고점을 이은 거고 저점과 저점을 이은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ending diagonal 패턴이 뭐냐면 파동의 끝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파동의 끝에서. 근데 파동의 끝에서 나오는 건데 이게 저는 파동의 끝이 아니라 여기가 leading diagonal로 보여요. 이거는 뭐냐면 파동의 시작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 파동인 거예요. 그리고 조정이 나오고 찡 3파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는 건 이 ending diagonal, leading diagonal 특징이 뭐냐면 여기 시작 입구 지점까지 되돌리는 게 국룰이에요. 입구 지점까지. 그렇다라는 건 지금 이제 하락 divergence가 걸리면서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 하락에 여러분들 쫄 필요가 없고요. 지금 당장 현물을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고점 갱신했다고 따라 타지 마시고요. 제발. 제발 따라 타지 말고 고점 갱신을 하고 조정이 나올 거란 말이죠. 조정이 나오면 이 조정에 맞춰서 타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사잖아요. 또 물려요. 물린다고요. 대략 한 4%에서 5% 정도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근데 혹여나 일자로 쭉쭉쭉쭉쭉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러면 보내주면 되는 거고, 이러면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들고 계신 알트코인들 잘 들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조정이 나왔다라는 건 여기서부터는 진짜 찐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거. 그렇다라는 건 이 조정에 맞춰서 알트코인들을 사야겠죠. 어떻게 살 거냐? 제가 업비트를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제가 갖고 왔던 디센트럴랜드라는 친구인데, 이 영상 제가 지금 디센트럴랜드 얘기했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마세요. 지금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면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서 바이낸스에서 6%, 그리고 코인베이스에서 0.77%, 그리고 업비트에서 3.85%. 그럼 이렇다라는 건 업비트에서 일단 주도하는 코인이 아니라는 거겠죠? 그쵸? 그리고 일단 여기서 합격이고, 시총을 본다라고 하면 1.1조 원, 그렇게 잡코인도 아니에요. 예, 그리고 차트를 본다라고 했었을 때, 이게 날봉이에요. 날봉. 날봉인데, 날봉으로 보기엔 프레임이 너무 크고 지금 현재 바닥을 잡고 있는 위치가 어딘지를 4시간 봉으로 한번 본다라고 했었을 때 지금 보면 고점 대비 거의 한 78.6% 이상 되돌렸어요. 이게 뭐냐면 여기 시작점이 0, 그리고 여기가 1, 0%부터 100%까지인데 여기가 78.6%거든요.
거의 78.6% 이상 되돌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ending diagonal이 이미 완성이 돼 있어요. 이 친구는. 그리고 이 ending diagonal 여기 상단 추세선을 지금 넘어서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하지만 지금 당장 사는 게 아니다라는 거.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보면 금액이 두 번 내려와 있죠. 근데 RSI를 보면 두 번 올라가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double divergence가 걸려 있다라는 거고, double divergence는 그것도 4시간 봉에서 매우 신뢰할 만하고, 제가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세이라는 코인보다 얘가 훨씬 이뻐요. 그냥 알트코인들 제가 아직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말고 싹 다 돌려봤을 때 얘보다 이쁜 코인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박스권 보이시죠? 박스권 지지 만들고 나서 슈팅이 나왔던 구간이잖아요. 이 자리가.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30분봉 divergence가 걸리고 나서 4시간봉 걸리고 나서 슈팅이 나왔던 구간이에요. 여기가. 여기 금액이 얼마냐? 532원입니다. 혹여나 제가 이 친구를 너무 좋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 비트코인이 예를 들어서 4% 조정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것도 맞춰서 조정이 나오겠죠. 그럼 저점이 너무 명확해. 그리고 여기서도 매물대가 강력해. 근데 혹시나 저점이 한 번 더 갱신이 된다고 하더라도 중요한 게 뭐냐면 divergence가 또 걸려요. 지금 RSI가 잠깐 올라왔는데 감매수까지 부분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내려오잖아요. 또 상승 divergence가 걸린다라는 얘기거든요. 내려와 봐야. 그 ending diagonal이 이런 식으로 연장이 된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 조정 64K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64K 부근 내려오는 형태를 보고 여기 저점 갱신 안 하는 이 자리가 얼마냐? 561원에서 봤던가 혹은 저점 갱신 한 번 다 해서 545원에서 봤던 뭐가 됐던 반등이 무조건 나올 자리다. 그리고 손익비가 차트를 이렇게 봐야 해요. 이 자리가 저항 먹었죠. 이 자리가 뚫리니까 폭락 나왔던 자리예요. 이 얘기는 뭐겠어요? 만약에 차트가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여기서 반등을 해. 그렇다라는 건 이 자리에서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저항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반익절을 해야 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가 금액적으로 봤었을 때 어디냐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717원 라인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포지션을 만약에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서 560, 이거 저점 갱신 안 하는 그림 생각하고 들어간다고 봅시다. 그렇다라고 했었을 때 보면 이거는 손절을 안 걸고 들어갈 거예요. 비트코인 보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손절가는 제가 텔레그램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7.92% 27.92% 최소. 그리고 그 다음 익절가는 어디냐? 자, 여러분들도 잘 보세요. 어디가 저항이 많이 걸려 있어요? 딱 보세요. 캔들 여기 많이 걸려 있죠. 뚫리니까 폭락 나왔고, 그쵸? 그렇다는 건 디센트럴랜드가 고점갱신을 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고점갱신하고 폭락이 나오는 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욕심을 내는 게 아니라 이 라인이 얼마냐? 826원, 이 라인에서 823원, 여기서는 완익절을 한다라고 본다라고 하면 완익절이 뭐냐? 물량 전체 다 날리는 거예요. 이게 46% 정도 수익을 챙겨갈 수 있어요. 진짜 진짜 너무 이뻐요, 차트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바이누, 에이다, 폴카닷 등 나머지 코인들 같은 경우에선 그냥 원래 목표했던 반익절 가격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익절 가격이 도달을 한다라고 하면 제가 텔레그램으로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세이가 아니라 세이 안 살 거예요. 저는 지금 세이를 원래는 고점갱신하고 지금 날봉상 divergence가 걸리고 내려오면 조정 때 타면 될 것 같다라고 드렸는데 세이가 아니라 디센트럴랜드를 살 거예요. 디센트럴랜드. 얘가 더 훨씬 이뻐요. 훨씬 이쁩니다. 말도 안 되게. 이해하셨죠? 이걸 제가 어디서 설명을 드릴 거냐? 지금 여기 보시면 텔레그램 정트레이더 정다운 보이시면 여기 제가 링크 걸어놨잖아요. 어떻게 들어오냐? 어떻게 들어오냐? 핸드폰을 키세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있잖아요. 그쵸? 거기에 텔레그램을 다운로드를 받으시고요. 제 유튜브 들어오셔가지고 이거 링크 클릭하시면 돼요. 지금 현재 들어와 있으신 분들이 보여드리면 6678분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제 정보를 받고 있죠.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하루에 무슨 뭐 종목을 100%, 200%짜리로 뭐 계속 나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어그로 안 끌어요. 예. 제 분석이 계속해서 바뀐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제 분석이 신뢰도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한번 관점을 세워놨잖아요. 그쵸? 관점을 세워놨으면 그 관점이 깨지는 지점이 어디겠어요? 여기 64K가 뚫리면 깨지겠죠? 근데 혹여나 이 64K가 뚫려도 상관이 없는 게 여기 63K 부분 있죠? 여기가 뚫리면 제가 강한 매물대가 이제 강한 슈팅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강한 슈팅 나왔고 만약에 조정이 이렇게 왔어요. 그럼 여기가 뭐가 될까요? 강한 저항대가 되겠죠. 그쵸? 차트가 내려오는 형태가 너무 이쁘다라고 하는 거면 여기서 그냥 잘 들고 있으면 돼요. 뭐가 됐던 종착지는 75K예요. 근데 여기서 조정 잠깐 나오는 거에 흔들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점 이거 반등했다고 따라가면 피눈물 난다. 지금 당장 사시면 안 된다고. 조정이 나오면 64K 부분을 잡을 거고 이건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텔레그램으로. 이해하셨죠? 그리고 이 텔레그램 입장 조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뭐 비트코인 입장 지금 정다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이고요. 말 그대로 무료입니다. 무료. 비트코인 관점이 24시간. 보이는 게 있으면 24시간 나가고요. 알트코인 진입한 게 있으면 매수 매도 대응. 여기 안에서 해드립니다. 왜냐면 영상으로 올리면 늦어요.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도 실제 차트를 보는 건 느낌이 많이 다르실 거예요. 그죠?
저는 그리고 여러분들 들어왔었을 때 투자 금액을 묻지 않고요. 그리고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소통방 제외 아무것도 운영 중이지 않습니다. 제가 있는 소통방은 오직 여기 텔레그램 한 곳입니다. 텔레그램 한 곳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이 텔레그램을 제가 보여드리면 보시면 6678분 보이시죠? 트레이더 정다운 채널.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커뮤니티는 알람이 안 울리기 때문에 제가 커뮤니티에 올릴 글들을 다 텔레그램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영상이 올라가도 여기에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텔레그램으로. 유튜브 알람 설정 안 해놓으셔도 이 텔레그램만 해놓으셔도 돼요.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유튜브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당연히 해놓으면 좋겠죠. 근데 두 개 해놓으면 놓칠 일이 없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진짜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지금 영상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쵸? 그리고 진짜 이게 제가 주말간에도 이렇게 abusing 공격이 들어왔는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렇게 힘을 주고 있어요. 화이팅입니다. 정다운님 최고입니다. 정말 나쁜 사람이 많네요. 정다운님 응원합니다. 감사하고 영상 잘 보고 있네요. 너무 의지가 되는 정다운님, 정다운 프로님 꼭 지켜주세요. 우리가 응원합니다. abusing이 뭔진 모르지만 우리 구독자가 9천 구독자가 곁에 있습니다. 채널 꼭 지켜주세요. 채널 지킵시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로. 제가 진짜 힘내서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 정말 수익 잘 보실 수 있게 제가 더 앞으로 더욱 노력하겠다라는 거 정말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진짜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무조건 수익을 본다라는 거짓된 말을 믿지 마세요. 이 세상에 100%는 없습니다. 리스크라는 게 항상 있어요. 무슨 일을 하던, 부동산이던, 뭐를 사던, 투자가 됐던, 채권이 됐던, 주식이 됐던, 코인이 됐던 리스크가 없이 수익을 볼 수 있다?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그 워렌 버핏 그 투자 원칙 아시죠? 1번, 돈을 잃지 마라. 2번, 1번 원칙을 지켜라. 그게 뭐겠어요? 그만큼 리스크에 대한 대비를 많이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수익 본다라는 거짓말을 믿지 마시고 확률 높은 분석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2월 달부터 저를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몇 개 보여드릴게요. 비체인 같은 경우에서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봤었고요. 샌드박스, 엑시인피니티, 디센트럴랜드, 세타토큰, 퀀텀, 썸싱, 시바이누, 캐리 프로토콜, 메탈, 쿼크체인, 온톨로지, 엠블, 아이오타, 시바이누, 이어 프로토콜, 온톨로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수익을 드렸는데요. 이게 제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확률 높은 곳에 베팅을 하는 사람이에요. 무조건 100%가 아니라 이게 베팅을 했었을 때 수익을 보면 3, 손해를 보면 1. 이 매매를 계속해서 굴리는 사람이에요. 스노우볼처럼. 손해를 볼 때는 조금만 잃고 수익을 보면 많이 벌고, 이런 매매를 계속해서 하는 사람이라고요. 이게 뭐냐면 카지노가 49대 51, 이게 손님이 이제 카지노 업장에 왔었을 때 돈 벌 확률이 49%, 업장이 51%, 1% 차이죠. 이걸로 계속 복리로 굴려나가는 거예요. 카지노 업장이 돈을 버는 이유가. 이 1%라는 차이 때문에 복리로 쌓였을 때 카지노 손님이 업장을 이길 확률이 이길 수가 없어요. 그 1%라는 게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근데 저는 3대1 이상 안 나오면 매매를 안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조정이 나오고 있죠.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제가 이거 고점 갱신하면 divergence가 걸릴 거고 내려갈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실시간으로 꺾이고 있어요. 하지만 숏은 안 잡았습니다. 왜? 여기가 혹시나 연장돼 가지고 날아갈 수도 있는 기로에 서 있단 말이에요. 내려오면 감사한 거고 이대로 올라가면 그냥 보내준다고 했잖아요. 이게 보여도 안 잡는 거예요. 꺾이는 걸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꺾여도 안 잡는다. 이게 기다림의 자세입니다. 왜? 숏을 보면, 숏을 만약에 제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고작 이거밖에 안 돼. 근데 여기서 알트코인들 포지션 롱을 들어갔어. 그러면 고점 갱신을 하게 되면 15% 먹을 수 있어. 근데 내가 왜 여기서 연장 나올 수도 있는 이런 자리에서 굳이 여기서 숏을 베팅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그렇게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타점 같은 것도 잘 잡는 것도 제가 6월 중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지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텔레그램 소통방보다 훨씬 더 좋은, 훨씬 더 차트 기본적인 분석부터 시작을 했었을 때 제 매매 관점 노하우들도 잘 녹여서 할 수 있는 라이브 컨텐츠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2024년도 저는 정말 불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정이 7천만 원까지 나와도 전 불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예요? 7천만 원까지 조정이 나오는 게 나올 수 있는 게 당연한 거다. 왜? 이 저점 1600부터 거의 1억까지 올렸는데 이 7천만 원 조정이 큰 게 아니다. 이 상승에 비하면. 하지만 그 다음 상승 같은 경우에선 이 파동보다 훨씬 더 큰 파동이 나올 거니까 진짜 찐 3억 가든 5억 가든 10억 가든 그 금액 어디까지 갈지 몰라도, 이 다음 정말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타점 7천만 원까지 예를 들어서 내려왔다.
금액만 신경 쓰지 말고 내려온 형태를 봐야겠지만 전 감사합니다 하면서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놓치지 않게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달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